이게 근거리는 솔직히 보정기가 낫거든? 화면 흔들리면 뭐 의미가 없어가지고. 근데 이제 살짝 근중거리 넘어가면은 대공기가 존나 압도적으로 유리한 거야.
그치. 나 빠르게 지붕 한번 타볼게.
아, 미친아. 아, 왜 이래. 아, 적당히 해라. 아, 씨. 밖에 얘 좀 따줘요, 얘.
어, 왔어, 왔어.
나이스.
핑이 하나?
나 지붕 탔어, 일단. 어디야?
아, 기절이야. 아, 왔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와서 살리면 돼.
발소리 들리는데?
내 엉덩이 뒤에 살리면 돼.
아, 얘 친구다.
아, 이거, 씨발, 멀리서 쏜다.
아, 씨발.
아, 까비.
까비. 하나, 둘, 끝. 존나 재미없는데.
그러고 셋이 짧아.
끝 보인다, 셋.
셋이 짧아.
뭐랐나, 저게. 저기도 있네. 올라갔다. 여기 2층.
뭐 어떻게 있는 거야?
일단 내가 하는 거는 1번에 하나. 나머지 몰라.
여기 2층에 하나.
불 돌았다, 1번에. 여기 다 끝났어. 어, 뭐야. 이거 나 쐈다, 방금 드라군.
어, 11시.
빨간색. 저기 숨어있냐. 나 터치는데.
이렇게.
아니,
아, 뭐야, 여기 위에 2층. 옆에, 옆에, 옆에.
아,
내려가.
아, 너 살리고 싶은데.
그러니까.
한 명 기절한 거 살렸을 거야.
왜 뒤늦게 와가지고 지랄들이야. 아, 안에 있다. 왼쪽 방. 1번에.
이 집안.
어,
뭐라고?
무서워.